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업데이트 추가될 몬스터 스무, 스무 종류의 몬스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앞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업데이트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 같이 하게 될 분을 소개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굉장히 귀여운 분이시라 했는데 누굴지? 나, 나와주세요.
부셔주세요.
아, 오케이. 오, 선인장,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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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오, 멋있어, 멋있어.
뭐야?
<laughs> 하이.
왜 푸시? 방금 이 피린이의 행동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 하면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세요?
고맙다, 피린아. 너 때문에 또 좋아요 많이 받겠다, 야. 아, 장난이 장난. 자, 일단은 일로 오세요.
아, 예.
자, 제가 이거 적용하느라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일단 모드 아니고요, 원커맨드 아닙니다. 네, 굉장히 신기한데, 자, 일단은 어, 몬스터만 갖고 왔어요.
오!
뭐 블럭들, 무기들 다 있는데요. 오늘은 몬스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줄부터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각각 스폰되는 그 곳이 달라요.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슬라임 같은 거는 어디서 소환이 되죠? 스포, 아, 마녀 같은 거는 늪지대 이런 데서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몬스터들 같은 경우는 동굴, 그리고 박쥐 같은 경우는 동굴에서만 스폰이 되고 어두운 곳.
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저희는 오늘 보여드리는 거니까 사막에서 다 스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몬스터들을 상대할 사람은 바로 피린이 되겠습니다.
네.
피린이가 마크 고수예요, 여러분들. 생긴 건 이래도 마크 고수 맞죠?
예.
예.
제가 마크를 언제부터 했냐면, 스카이블럭 아세요?
네. 예. 아, 오, 야, 근데 피린아! 이거 무기 보니까 되게 뭔가 이상하다? 오, 되게 신기해.
오!
넌 안 보이려나? 자, 일단은 다이아칼 받으세요.
오케이.
자, 스카이블럭 때부터 마인크래프트를 했다는 피린이 과연 오늘 몬스터를 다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 피린이의 저항을 그냥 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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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다.
어허. 자, 갈게요.
아, 정말.
첫 번째. 일단 보고 제가 잡으라 할 때 다 잡아주세요.
오.
어휴. 얘는 사막에 나올 것 같이 생겼네. 오! 오! 뭐야!
<laughs> 진짜 놀랬어.
와, 뭐야! 와, 나도 놀랬어!
나, 나 소리 지르, 소리 지르는 거 들었어.
와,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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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린아, 다가가! 무서워하지 마! 오, 오. 때려, 때려!
어, 뭐야, 이거. 어, 어쭈.
어!
아, 깻모 풀어야 되나요?
어, 게임은 풀어야 되나봐요.
오케이, 깻모 좀 풀어주실래요?
네.
아!
도망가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무 센데요, 이거?
아!
아!
와, 얘가 그렇게 세?
어.
오, 진정해, 진정해. 이런 얘가 업데이트네. 어, 뭐야, 한 방인데?
아, 형 버프 있잖아.
어, 알고 있네. <laughs> 자, 일단은 피니니가 놀란 몬스터 <coughs> 볼게요.
네. 아, 근데 저 더 이상은 안 놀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 다음 몬스터. 깻모 푸셨죠?
네, 부자짜요. <laughs>
오케이. 피니니 칼 드시고요.
네.
자, 두 번째. 얍. 어, 얘도 약간 사막에 나올 것 같이 생겼다.
뭐야?
개미네, 개미.
어, 어!
<laughs> 아, 죽지 마! 아, 싸워봐! 아,
아!
어, 야, 개미가, 오, 개미가 추가되네요, 여러분들. 어, 개미 같은 건 추가돼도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좀 크다. 도깨미인가? 대왕개미.
그러니까.
제가 죽일게요. 피니가 못 이기는 것 같으니까. 자, 다음. 피니야, 너한테도 그러면은 버프를 좀 걸어줄게.
그래.
너 너무 못 이기는 것 같으니까 저항을 이만 삼 붙여줄게. 삼, 삼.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얍. 오! 얘는 뭐야?
아, 이건 쉽지.
어, 얘는 귀엽게 생긴, 피니야 약간 너랑 캐릭터 스킨이 비슷한데? 야, 얼, 오, 얼굴 좀 다시 한번 보자.
그래?
와!
와!
<laughs> 막 휘두르면 안 되는 거 알지? 일 점 일이라서.
알지.
어. 자, 이런 몬스터는 뭔가 어디서 나올 것 같아?
어렵.
방금 이 몬스터는?
어, 눈밭.
눈밭? 아, 야, 설마 하에서?
어.
<laughs> 어, 깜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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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우리 그냥 늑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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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몽이가 화가 많이 나는데. 야, 그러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어, 예, 잠깐, 잠깐, 예, 몽이가 잠깐 짖는 관계로 죄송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이 바로 좋아요 타이밍, 여러분들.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점프해주세요. 준비가 안 된 것 같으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
오호! 얘는 딱 봐도 동굴이다, 그치?
그러니까. 어?
오, 피니가 세졌어요. 자.
어, 좋아요. 저 피스텍스 두 칸 반이거든요, 저.
어허. 오, 얘는 야, 스폰알이 약간 검정색이야.
오케이, 잠깐만, 소환하지 마. 어, 어, 잠깐만, 저 피 한 칸 반.
우와, 얘 뭐야? 어, 내가 잡아줘? 알겠어.
아!
뭐야, 어디 갔니? 어. 불, 불, 불. 어, 됐다. 황금 사과를 하나 줄게.
오케이.
자. 자, 갑니다.
오, 잠깐만, 얘 스켈레톤이다. 스켈레톤이 뭐를 입고 있네. 오, 대박.
이 녀석이 봐라, 봐라.
와, 대박. 빨라, 빨라. 오, 대박이다. 이런 거 추가되면은 진짜 무섭겠다, 마인크래프트. 오, 진짜 무섭게 생겼어.
그러니까, 아, 어이, 정확도가 너무 그거 강해.
그래? 정확도가 너무 좋아?
어.
오케이. 자, 이상한 스켈레톤도 봤고요. 자, 다음, 어, 엔더, 엔더맨인가, 이거는? 이건 똑같이 생겼는데, 엔더맨이랑? 뭐지? 때려볼까? 오!
어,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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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디 갔어? 어, 땅을 파는데?
저 여기요.
어.
어?
내가 뭐 많이 준다, 그것도.
어, 내가 죽였어. 어.
음, 아니야, 형이 죽였어. 어. 자, 다음은 리얼 개미. 리얼 개미. 어? 아! 그 엔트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오, 야. 야, 이거 뭐야? 야. 우와, 얘 뭐야?
아, 그 엔트야?
어, 그 엔트. 어, 제가 멍청했네. 죄송. 오! 오, 얘 뭐, 뭐, 뭔가 날리는데?
어! 어, 뭐야? 왜 안 죽어, 얘?
자.
나 지금 피 한 칸 남.
아! 아!
아.
근데 뭐, 나, 뭐, 나뭇잎 날려!
아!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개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잘못 봤어요.
예, 개미는, 개미는 A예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오케이. 제가 바보 같았네요. 자, 다음. 다음 이거 뭐지? 오, 이거 뭐야? 우와!
어! 어!
얘는 딱 봐도 지옥에, 지옥에 추가될 것 같은 몬스터다.
어, 그러니까 이거 그거 날리는 거 치면 될 것 같은데.
어. 오, 오.
치,
어, 하지만 피니는 못 잡는다는 거. 애들이 다 좀 세네요. 뭐 나왔어?
어, 이거.
부싯돌? 어.
어, 부싯돌.
자, 다음 것도 봐보겠습니다. 프로즌 좀, 좀비?
조지 부싯.
어?
<laughs>
이거 뭐야? 얘 딱 봐도 얼음이다.
어?
약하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꿀잼 드립 쳤는데 못 들으셨구나.
어, 네, 못 들었어. 뭐라 했는데요?
<laughs> 조지 부싯돌. <laughs>
오케이, 다음 거 볼게요. 자, 어, 얘 뭐야? 거북이다. 얼음 거북이다, 얼음 거북이.
아, 얘 너무 느리지 얘는. 어, 근데 왜 안,
어, 얘는 너 공격, 어, 공격하네.
어, 얼굴 때려야 돼 얘.
아. 자, 바로 다음 거 가볼게요. 어, 뭐야, 얘? 크리퍼인가?
어, 그런 거, 아, 어, 아, 아! 뭐야.
어, 대박.
약한데 다 이제?
어, 오우거다, 오우거. <laughs>
오, 오, 오거다.
와, 얘는, 얘는 뭔가, 어!
이게 강해.
오! 오, 대박! 이런 애가 추가된다고?
아, 아, 아.
자, 여러분들은 지금 마인크래프트에 곧 추가될 수도 있는 몬스터, 네, 이십칠 종.
아, 타이밍이 안 맞아. 아야.
네, 제가 죽일게요. 네, 보고 계십니다. 네, 다음.
예.
어, 얘는 뭐야? 어. 와!
아야.
오, 대박! 와!
어?
우와!
어?
저격강기 우리 피디를 건들고 있어.
아!
자, 다음 봐볼게요. 이제 반 정도 봤네요. 자, 얍. 오! 뭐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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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 효과.
나도 효과 걸렸어. 얘는 죽이자.
오케이.
와, 근데 한 방에 안 죽었어. 나 피 이백오십이었는데 뭐지? 아닌가? 자, 다음. 오, 깜짝아. 오이씨.
뭐야? 어, 어딘가 있어.
끝났나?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없어졌어. <laughs> 자, 다음 void 가스.
어,
어, 이건 진짜 가스네. 들어가봐.
어. 아!
아, 이건 몬스터가 아니라 진짜 그냥 가스인가봐. 이런 거는 뭔가 동굴 안에 있을 것 같아.
네.
아니면 늪지대 이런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얘도 벌레다.
어.
뭐 형광물질의 벌레. 자, 피디는, 피디는, 피디.
어!
오케이. 어, 깜짝아. 또 소환해버렸어.
오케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볼게요.
네.
자, 어우, 야, 뭐야, 얘 벌이야?
벌이야?
자, 얘는 그냥 넘어갈게요. 자, 다음. 어쌔신! 암살자, 암살자.
어? 글치곤 너무 약한데?
오!
어, 와치도 않아.
와!
뭐야, 얘. 어, 아, 아, 이제 아프다.
활도 날리고, 와, 활도 날리고, 칼도 쏘고, 오, 신기하다. 근데 얘는 어쌔신 맞아? 너무 대놓고, 너무 대놓고, 암살자라고 치기엔 너무 대놓고 있는데?
그니까. 어, 근데 막 순간이동도 해.
그니까. 암살자답게 제가 죽일게요.
아!
자, 다음.
오케이.
어, 얘 뭐야? 뭐야, 얘 뭐야? 우와! 오!
어!
와! 와, 얘 대박이다, 얘.
용화됐죠?
밑에 거미야. 우와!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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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와, 대박, 대박, 대박! 오, 짱 신기해!
아야!
죽여줘, 얘 좀.
와, 뭐 나왔다. 어, 스태프 나왔다. 이거 형이 먹어볼게. 자, 이거 여러분들 이게 또 추가될지도 모르는 아이템인데 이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어, 이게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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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나!
어. 어, 근데 약한데? 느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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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근데 너 죽을 것 같아. 어.
아, 이게 빙빙 돌면 안 돼. 앞뒤로, 앞뒤로 움직여야 되네.
아, 어, 신기하다. 마녀 같네요, 마녀. 진짜 무서운 마녀. 어? 스태프는 비밀. 자, 이제 여섯 종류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예티다, 예티. 우와!
아야!
얘는 딱 봐도 눈 지역에 나올, 오, 서린, 서린. 와, 점프 봐!
어?
와.
어, 너무, 너무 밀어내, 얘. 봐봐.
어. 와, 대박.
봤어? 어, 가스가 나 죽였어.
와! 와, 예티 대박. 자, 다음 거 볼게요. 일로 오세요.
네.
죽지 말고 일로 와. 자, 다음은.
아, 예티!
<laughs> 안 돼! 예티를 먼저 잡아야겠어. 이 예티가 어디? 예티, 예티. 예티 왜 이렇게 빨라? 오, 죽였어, 죽였어. 자, 다음. 고스 스켈레톤인가봐. 오, 얘도 대박이다.
명중률이 높아, 엄청 얘네.
와, 돌아가는 거 봐. 와!
와.
와, 진짜 잘 맞춰!
아. 어, 진짜.
와, 조준하는 거 봐.
봐봐.
돌아가는 거 봐. 거의 터렛이야. 와!
와.
대박이다. 자, 다음. 얘는, 어. 자, 도끼 대 칼. 오케이, 램램, 램램 승.
에!
자, 다음. 어, 얘는 뭐야?
오케이.
어, 얘도 활이다. 어?
아야.
뭐야! 피가 원래 없었어요?
어, 예.
애들이 잘 맞춘다. 얘는 뭔가, 얘는 독화살인가봐. 뭔가 분홍색 화살을 쏴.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샌드스컬.
오케이.
에, 얘도, 어, 얘도 스켈레톤인 것 같은데, 오, 오, 스켈레톤 활 쏘는 애들이 많이 추가됐네요.
어디 있어? 싫어!
뒤에, 뒤에, 뒤에.
싫어!
자, 마지막입니다. 오, 얘, 우와!
아!
우와! 오, 얘 뭐야! 대박이야! 대박 멋있어.
어야. 어, 나 꼈어.
어. 우와!
아, 멈췄어. 움직일 수가 없어.
구속 걸린 거야, 구속. 와.
아, 점프, 점프.
얘랑 아까 얘가 짱인 것 같아.
아!
와. 와, 대박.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에 곧 추가될 수도 있는 몬스터 스물일곱 가지 종류의 몬스터를 봤는데요. 자, 재밌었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어떤 게 가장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는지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그럼 안녕! 와, 진짜 대박.
안녕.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